자, 우리 엘앤씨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엘앤씨바이오 9.1% 급등하면서 6만원 시원하게 돌파해주면서 64,700원 찍혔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저희 엘앤씨바이오 주력주예요. 주력주. 저희가 엘앤씨바이오를 언제부터 찍었냐? 지금 14번째 찍고 있고요. 아마 저희 방송 자주 보신 분들은 내용을 다 외우셨을 거예요. 메가덤, 메가덤 플러스, 메가카티 이 세 종, 그리고 최근에 리투오까지 4개가 다 대박났기 때문에 3월 3일날 찍었는데 차트는 오늘은 생략할게요. 2만원부터 추천드려가지고 지금 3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일단은 너무너무나 오늘도 축하드리고, 조회수에서도 보시겠지만 바닥에서는 많이 조회가 나오지만 지금 없는 거는 아무래도 많이 매도를 좀 하신 것 같아요. 일단은 차익 실현하셨으니까 축하드리고, 오늘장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뉴스 말씀드리기 전에 품절이 되긴 했는데 지금 회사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내년부터는 마진율이 무려 50%라고 합니다. 오늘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오늘장 특징을 좀 보면 마진율이 높아진 엘앤씨바이오 오늘 9% 올랐죠. 자, 그 다음에 파미셀 같은 경우도 마진율 50%로 상향됐거든요. 이것도 20% 올랐고, 그래서 오늘은 마진율 상승에 대한 시장에 좀 모멘텀이 있었다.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뉴스를 좀 보면은 엘앤씨바이오 알라비에 루티오죠. 리투오 이제 앞으로 많이 팔릴 거란 전망이고요. 지금 이제 품절 사태 해가지고 증설하고 있고, 국내 거래처는 원래는 이제 매출 1,000억 정도 노리고 있었는데 지금 거래처가 1,000곳이거든요. 근데 지금 연말에 2,000곳을 넘어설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의사분들 의견이 좀 다르긴 한데 기존의 리쥬란보다 더 뛰어나다. 그 다음에 또 환자들도 리쥬란보다 좀 이제 그 뭐라고 할까요? 통증이 좀 덜하고 좀 치료 효과가 좀 나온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뉴스에 안 나왔는데 미국에서 지금 리쥬란이 지금 굉장히 잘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수출길이 열렸는데 처음에는 이제 중국하고 태국 이런 데 하겠죠. 싱가포르. 그래서 리쥬란이 또 미국에 성공을 하게 되면은 또 미국까지도 진출할 수 있는 모멘텀이 열렸기 때문에 상당히 좀 고무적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제가 PPT로 실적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리투오는 이제 글로벌 최초 무세포 동종진피 기반으로 한 인체유래세포에서 이제 구성이 됐고요. 기존 스킨 부스터 제품들이 이제 콜라겐이라고 했는데 이제 콜라겐만 뿐만 아니라 엘라스틴, 피브로넥틴, 라미닌, 테나신, 성장 인자, 그다음에 단백, 효소, 분해 효소 등 이제 피부세포 외 기질을 핵심을 성분을 직접 보충한다는 의미에서 조금 더 단순한 어떤 뭐라고 할까요? 그냥 스킨 부스터보다는 좀 쉽게 얘기해서 차세대 스킨 부스터로 지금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부 내에 세포의 기질 환경을 복원하고 세포 재생을 유도하고, 단순히 이제 기존에 이제 콜라겐으로 이제 대표되는 보습보다는 볼륨 개선을 넘어서 피부 구조와 기능까지 동시에 향상시키는 좀 약간 치료도 되는 느낌의 좀 그런 차세대 스킨 부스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리투오는 인체 조직 성분인 만큼 일부 필러 등에서 발생할 수 있는 결절 등 부작용 발생 가능성도 거의 없다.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사실 우리가 이제 시술하다 보면은 가장 두려운 건 이제 부작용이잖아요. 네, 그래서 국내는 원래는 이제 파마리서치의 리쥬란이라고 하는 연어의 정자에서 추출을 한 그 물질로 만든 이제 스킨부스터가 1등이었는데 지금 그거를 뛰어넘는 지금 시술로 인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휴메딕스가 지금 판권 보유하고 있는데 1회 시술에 지금 60만원, 70만원이다. 그래서 어쨌든 기존에 이제 리쥬란보다도 치료 주기가 짧기 때문에 가격은 한 3분의 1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지금 리투오를 주간에만 생산했다면 지금 2교대로 야간까지 생산 늘려서 굉장히 많이 생산하고 있다. 그래서 다행인 거는 현재 지금 2년치 재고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리투오의 매출은 아주 빠르게 증가할 거다. 그래서 싱가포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금 미국 써있죠. 미국, 유럽, 중동, 중국까지 수출을 지금 할 전망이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의료기기는 의약품이 아니기 때문에 인허가 기준이 상당히 낮아요. 네, 그래서 빨리빨리 이제 수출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2030년까지 스킨부스터 시장이 약 3조 정도 커지는 것도 아주 매력적이죠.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쿤산 공장에 지금 메가 카티, 메가덤, 메가덤 플러스까지 모두 다 공장을 준공해놨기 때문에 올해 말에 승인만 나면은 바로 리투오까지도 네 가지 종류를 동시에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모멘텀이 뛰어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리투오 말고 이제 이렇게 보면은 자, 엘라비에 리투오 나왔고요. 자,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면 이렇게 요 제품 차세대 스킨 부스터고 이제 메가덤, 기존에 이제 인체 피부 조직을 이식해가지고 이제 사용하는 요런 거고요. 메가덤 플러스, 그다음에 메가필, 요런 식으로 상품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요것들도 지금 매출이 추가적으로 일어난다. 사실은 이게 원래 메인이었는데 리투오는 지금 얻어 걸린 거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종합적으로 봤을 때 좀 실적이 어떻게 될 거냐, 이게 이제 궁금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리투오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지금 50% 정도 나온다고 아예 회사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걸로 한번 PER 100배로 잡아봤습니다. 순이익률은 39% 잡았고요. 메가덤 플러스는 중국, 리투오 같은 경우는 EMC 부스터 확장, 메가카티 임상 적응증 확대 이렇게 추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모멘텀 같은 경우는 지금 메가덤하고 메가덤 플러스 같은 경우는 ADM 계열로 해가지고 중국 메가덤 플러스 승인 공급 확대가 예정이 돼 있고요. 리투오 같은 경우는 이제 ECM 기반 스킨 부스터로 2024년 말에 런칭을 했는데 지금 엄청나게 잘 나가고 있고 해외 수출까지 가능하다. 그리고 메가카티 같은 경우는 무릎 연골 결손 치료 의료기기 임상 적응증 확대에 따른 catch-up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모두가 궁금하실 실적 추정 같은 경우에 메가카티, 메가덤, 메가플러스, 리투오 이 네 개를 합쳐봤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매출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합쳐서 회사가 얘기했던 거랑 똑같이 나왔어요. 2029년도 1조, 2030년에 1.2조까지. 이렇게 되게 되면 목표 주가를 PER 100배 잡으면 어떻게 잡냐면 지금 내년 목표 주가 47만원 나오고요. 79만원, 110만원. 근데 나는 좀 보수적으로 잡겠다. 보통 100배가 기본인데 50배로 잡으면은 내년에 23만원. 예, 그러면 79만원이니까 뭐 40만원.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100만원 잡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네 가지, 자, 제가 지어낸 거 아니면 메가카티, 메가덤, 메가덤 플러스, 리투오 요 네 가지를 합치면은 회사가 제시한 1.2조 가이던스랑 똑같잖아요. 그러면 요런 실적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2만원에 찍어 드렸을 때 룸이 많이 남았다라고 하는 거고, 네, 지금 6만원이기 때문에 아직도 오를 룸이 많이 남았죠, 객관적으로. 그래서 나는 보수적으로 보겠다라고 하시면 PER 50배 혹은 뭐 그 이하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실적 대비해서 목표 주가가 잘 나오고 있고, 리투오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 50%가 충분히 나온다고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좀 저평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체크 포인트는 뭐냐? 메가덤 플러스의 중국 확대망, 판매망 확장 속도를 좀 늘리는 걸 볼 수가 있다. 리투오 같은 경우는 reorder율. Reorder율이 뭐냐면 재구매용이에요. 재구매를 얼마나 하는지. 리쥬란 같은 경우가 유명해진 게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메가카티 임상 같은 경우는 지금 보험 수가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판매량이 느는지도 봐야 된다. 그래서 리스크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중국과 해외 판매량이 느는지, 그 다음에 EMC 시술, 즉 스킨 부스터나 메가카티 제품들이 얼마나 이제 판매가 되고 시술이 늘리는지, 뭐 이런 것도, 뭐 경쟁사 진입 가격 이런 거는 나중에 제가 또 수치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은 실적과 목표 주가를 보면 아직도 매우 저평가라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회사가 제시한 가이던스를 근거로 한 거기 때문에 제가 뭐 임의로 한 게 아닙니다. 네, 그래서 지금 목표 주가가 상당히 높게 나왔고, 지금 이거 보면은 왜 이렇게 높냐고 하실 분도 계신데, 아니 뭐 3월부터 이렇게 찍었어요. 저는 계속 뭐 남들 아무도 안 찍을 때부터 찍었기 때문에 뭐 저희 방송 보신 분들은 다 인정을 하실 거예요, 진짜로. 예, 그래서 요거는 자료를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요거는 텔레그램에 제가 자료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NC 요 자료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속주들 이제 그 댓글로 많이 원하셔가지고 그냥 소개 두 종류 두 개만 할게요. 저희가 뭐 아시겠지만 딱 두 개만 할게요. 9월 8일 날 KD 드렸고 603원, 사면 15,000원 드렸죠. 둘 다 50% 이상 파시라고 제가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일단은 뭐 아시겠지만 저희 9월 8일 날 방송 다 보셔서 추천한지 보시면 확인이 다 가능하신 부분이고요. 일단은 KD 같은 경우는 900원 매도를 드렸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정확하게 9월 8일 날 상한가, 9월 9일 날 상한가에서 몇 프로 수익이죠? 네, 60% 깔끔하게 수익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사면 같은 경우 자, 보시면은 3일 연속 급등했죠? 자, 그래서 11,000원 매도가 드렸는데 21,000원 매도가 드렸는데 어떻게 됐나요? 자, 보시면은 14,900원, 15,000원에 드려서 21,000원 드렸는데 자, 3일째 도달 21,900원, 금요일도 도달 21,600원, 오늘도 21,900원, 3일 연속 도달했습니다. 그러면 50% 수익이 났죠? 자, 아시겠지만 실제로 3, 4일에 50% 수익을 낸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해보시면 알아요. 그리고 저희가 다 이렇게 수익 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난다는 거. 그래서 참여하시면 정말로 큰 수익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엘앤씨바이오 또 매수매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길게 중장기로 아까 봤을 때 40만원 드렸는데 뭐 중간중간에 또 매수매도나 이슈들이 주식은 수도 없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지금 일단은 역사적 신고가 돌파했기 때문에 매물대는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냥 보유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나는 매도가 좀 안전하게 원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텔레그램 들어오시면은 매수매도 드리니까 함께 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정보도 아까 드리고 수익도 드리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저희 구독자분들만 3일에 50% 이상 제가 특별하게 드리고 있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거는 방송에도 나갔고 텔레그램에도 3, 4일 전에 이미 공지가 돼 있고 글도 다 쌓여있기 때문에 조작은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뭐 수익이 나든 안 나든 불가능한 거고요. 그 다음에 구독자 2만 명까지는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네, 특히 이제 장이 좋아요. 좋은데 오르는 것만 오릅니다. 참 이게 쉽지가 않은 장이라 이게 이제 대장주만 가거든요. 그래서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참여 방법은 휴대전화 일시정지 버튼 잠깐 누르시고 010-4881-6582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착순으로 초대드리고 무료로 종목 리딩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가지고 아직도 참여하시지 않은 분들 저희 방송 보시고 전부 다 수익 많이 나셨으니까요. 네, 참여하셔서 꼭 이번 기회에 혜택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